반갑습니다 여러분, 뚱왕 김뚱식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제가 오늘 드디어 구독자 100분을 돌파했습니다. 제가 첫 영상을 올린 게 8월 20 며칠이었고, 이제 진짜 유튜브를 제대로 해볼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두 번째 영상이 제대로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게 10월 5일부터입니다. 근데 10월 5일부터 오늘이 29일이니까 24일 만에 구독자 100분을 돌파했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와, 이게 원래 올해 제 목표가 하루에 구독 한 분씩만 해주셔도 10월, 11월, 12월이니까 아, 이번 연도 안에 100분 넘기면 좋겠다 이 생각이었는데 아직 11월도 안 됐는데, 예, 이러다가 또 저 진짜 유명해지는 거 아닙니까? 아, 곤란한데, 귀찮은데. 아니, 제가 만약에 또 술 한잔 하고 있으면은 옆에서 구독자분 혹시 만나면은 죄송한데 저 뚱왕 김뚱식님 아니세요? 예, 맞는데요. 진짜 반갑네요. 아, 근데 여기서 다이어트 유튜브 하시는 분인데 술 드시네요? 그게 좀 먹을 일이 있어가지고요. 이게, 야, 초심 잃으셨네요. 이렇게 될까봐. 아, 또 너무 유명해지면 좀 곤란한데 또. 또 김칫국을 내가 너무 많이 먹었나 또. 아, 그래서 제가 유튜브 찾아보니까 뭐 구독자 100분 돌파하면 막 감사 영상 찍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막 앞으로 열심히 하겠다, 뭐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이런 걸 말씀을 드리는데, 저는 다이어트 유튜버잖아요. 그럼 뭘 열심히 하겠어요? 해야겠어요? 살을 빼야죠. 열심히 빼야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구독자 100분 달성한 기념으로 저희 집이 5층입니다. 계단으로 이거를 왕복 20번을 하겠습니다. 그럼 뭔가 100층까지 올라가는 느낌이잖아요. 5 곱하기 20, 100. 그러면 이제 구독자 100분과 이 100이라는 100층 올라가는 게 좀 비슷한 그런 또 느낌이 있으니까 한번 오늘 운동을 계단 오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해주십시오. 아, 또 힘들 것 같은데. 아, 그리고 제가 옷을 샀는데 이거 DHL이라고 아시죠? 택배회사. 집에서 편하게 입으려고 샀는데 이걸 줬어요. 이거 뭐 이게 요즘 스타일이에요? 예? 뭐 택배 회사 이거 목걸이 이거 차는 게 이게 요즘 스타일인가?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이런 걸. 이러고 나가면 요즘 애들이에요? 인싸 되는 건가? 이게 택배 회사 직원 같지 않나? 아, 잘 몰라가지고. 뭐 줬으니까 차고 나가보죠. 여러분들 가시죠.
여기 20번 왔다 갔다 했고요. 너무 힘들어서 말을 못하겠네요. 자, 방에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 100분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빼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도 드신 것보다 정확히 100칼로리 더 빠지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 근데 이게 진짜 요즘 유행이에요?